하단전 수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를 갈무리해서 하단전의 의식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뻗어나갔던 의식을 갈무리해서 하단전 배꼽보다 5cm 아래 안쪽으로 7할쯤 뒤에 있는 그 자리에 마음으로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에 의식을 둬보는 겁니다. 단전만 바라보시고 그 외에 다른 생각은 모른다 하시기 바랍니다. 하단전 한 점에 집중하십시오. 어깨 힘 빼시고 어깨나 턱 쪽에 힘 빼시고 의식을 보내는 거지 힘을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몰입하실 때 힘이 들어가는 그 부위가 있는데 살짝 긴장 푸시고 단전만 지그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할게요. 들리시죠? 물방울 소리. 네. 소리에 맞춰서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주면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렇게 들숨날숨 길이를 맞춰서 들이쉬고 내쉬고를 반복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단전에 에너지가 쌓인다 생각하시고 흡이 들숨이든 날숨이든 상관없습니다. 기운은 계속 신이 가는 곳에 기가 가기 때문에 정신을 보내고 계시면은 기운은 계속 들어옵니다. 뭐 날숨에 나간다 이런 게 아닙니다. 정신을 하단전에 보내고 계시면은 그 정신이 가는 거에 따라서 기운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신기상주, 신기가 서로 물 대주듯이 붓고 끌어올리고 하면서 우리의 상하단을 다 두루 채웁니다. 에너지로. 네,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단전이 에너지로 충만해집니다. 좀 단전이 냉하신 분들은, 배가 냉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대고 하셔도 되고요. 약간 단전에서 이렇게 불타고 있는 그런 이미지를 상상하시면은 좀 더 배가 좀 따뜻해지고 열기가 날 겁니다. 열이 많으신 분들은 상관없고요. 냉하신 분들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랫배에 집중하시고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몸 안이 에너지로 가득 찹니다. 네. 본인 내부 에너지만 가지고는 우리가 힘듭니다. 외부에서 이렇게 끌어오셔야 더 파워풀하게 우리가 또 이런 겨울에 어떤 추위도 이겨내면서 영적으로 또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있어야. 두루 챙기시기 바랍니다. 깨어있음부터 성찰, 이런 에너지 수행까지 두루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영적으로 더 진화합니다. 단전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의식이 산만해져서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어떤 졸음으로 빠지시는 건 두 가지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단전에 집중하시고 생각이 안 흩어지게 잡념이 일어나면 모른다 해주셔가지고 의수단전, 의식을 하단전에 붙잡아두는, 결국 신이 가야, 신기는 같이 다니기 때문에 신이 가야 또 기운이 거기에 같이 머물게 됩니다. 정신이 딴 데로 가 계시면은 결국 정신이 못 내려가니까 기운도 이쪽으로 퍼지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하단전을 각성시키려고 1차적으로 그러고 있는 상황이라 단전에 더 의식을 붙잡아두게 정신을 단단히 고정하십시오. 그리고 소리에 맞춰서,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런 식으로 기운을 계속 불어 넣어주는 겁니다. 하단전에. 그렇게 아랫배의 정, 위에서 내려온 신, 코로 들어가서 단전에 이르는 기가 세 가지가 만나야 정기신 합일체가 돼서 단전이 각성이 됩니다.
아랫배에 집중하십시오. 어깨에는 힘 빼시고, 너무 긴장하거나 움츠러들지 마시고 힘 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단전 보시면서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네. 깨어 계십시오. 깨어서 다 나가십시오. 생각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잠으로도 빠지지 마시고.
아랫배 바라보시면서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를 반복적으로 해주면서 아랫배 하단전에 에너지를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냉하신 분들은 손바닥 대고 하시고 손바닥을 대고 하거나 아랫배가 좀 불타오르고 있는 어떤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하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냉한 건 빨리 가셔야 됩니다. 하단전 열을 일으켜 가지고 습토나 이렇게 냉토를 옥토로 좀 바꾸셔야 됩니다. 단전이 드러나려면은 건강이 안 좋으시면은 한참 에너지가 그쪽으로 투입이 돼야 됩니다. 네, 1분 남았습니다. 조금만 힘내시게요. 예. 한 호흡이라도 더 에너지를 더 쉬어서 에너지를 아랫배에 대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집중력 잃지 마시고요. 네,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네, 단전에 조금이라도 더 에너지를 불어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단전 에너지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자기가 차고 넘치면은 그게 경락을 뚫고 여러분 차크라를 채웁니다. 그 방식으로 에너지가 차는 겁니다. 차고 넘칠 걸 걱정하지 마시고 에너지를 많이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만하겠습니다. 눈 뜨시고요.